안녕하세요, 진투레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볼이 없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고 볼이 없을 때 어떤 식으로 행동해야 되는지 핵심적인 부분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인 선수 기준 90분을 게임을 뛰어요. 근데 그 90분 중에 한 선수당 볼을 잡는 시간을 계산하면 길어야 2, 3분이에요. 그럼 나머지 87분은 뭘 하는 걸까요? 나머지 87분은 움직임이에요, 움직임. 그러니까 공이 없을 때도 움직임을 많이 해야지 수비를 흔들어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편이 많이 움직여야지 내가 패스 줄 곳도 많아지고 또 골도 더 넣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이 움직임 방법을 잘 이해하시고 실제 게임 상황에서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기본적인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수비랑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포워드나 미드필더 입장이 되겠죠. 그러면 항상 이렇게 사선으로 있어야 돼요. 제가 옛날에도 말했는데 이 정면으로 있으면 안 돼요. 항상 이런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있어야지 이 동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동작은 항상 볼 받기 전에 하고 들어갔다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뭐 파울은 아닌데 수비를 한번 밀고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슬슬 있다가 볼이 진행되고 있을 때 내가 볼을 받으려고 준비가 됐어. 그러면 천천히 있다가 헤이! 하고 밀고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수비를 조금이라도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런 건 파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걸 잘 이해하시면 돼요. 때리면은 파울이고 여기서 한번 밀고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야. 그러면 거리가 어느 정도 생길 거예요, 여기서. 다음에는 이 동작하고 나왔는데 안 줘. 그러면 다시 이렇게 벌려서 받는 거예요. 헤이! 헤이! 그러면 제가 포워드 입장에서 상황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볼 받는 사람 다 마찬가지예요. 포워드 뿐만 아니라 미드필더, 뭐 사이드백, 윙 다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무조건 한번 들어갔다 나오는 이 동작을 하는 거예요. 들어갔다 나와서 내가 못 받을 수도 있어. 그러면 나왔다가 스텝으로 이렇게 받는 거예요. 벌려서. 그럼 이 각이 생기는 거예요. 각이. 그럼 예를 들어서 에이, 패스가 와. 패스가 오면은 바로 바깥발로 돌아설 수도 있고 수비가 좀 거리가 멀어졌으니까 내가 논스톱으로 주고 빠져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움직임을 포워드 입장에서 보면은 골대랑 거리가 가까우면 이제 슈팅 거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동작을 처음에 하는 거예요. 이 동작을 하고 나왔어. 근데 우리 편이 안 줄 수도 있어. 그렇다고 멈추지 말고 여기서 한번 벌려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돌아서 슈팅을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항상 수비랑 한 발이라도 내가 이렇게 벌려놔야지 공을 더 쉽게 찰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하고 나서 벌려서 받는 거예요. 그러면 돌아서서 슈팅. 자, 그 다음에 움직임은 크게 돌아뛰는 움직임 동작이에요. 이것도 근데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무조건 이 동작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상황은 내가 오른쪽 윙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왼쪽 백. 그러면 이렇게 라인 쪽으로 있겠죠? 그럼 내가 이 동작을 해서 받으려고 했어. 근데 안 줘. 그러면 아까 제가 알려드린 동작을 벌려서 또 받는 거예요. 그래도 안 줘. 그러면 여기서 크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뒷공간으로. 자, 빨리 보여드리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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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근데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스텝, 이런 훈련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이 동작하고 안 줬어. 벌려서 받아. 또 안 줘. 크게 돌아. 자, 같은 동작인데 마지막으로는 침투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뭐 이 움직임을 다 할 수는 없지만 상황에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거는 처음에는 나왔어, 벌리고 돌았어, 안 줘, 앞으로, 안쪽으로 파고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작을 다 하라는 건 아니에요. 이런 개념을 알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벌렸는데 안 주면은 안으로 파는 움직임, 이런 움직임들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볼을 못 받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공을 못 차서 볼을 못 받는다? 아니에요. 내가 볼을 받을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어떤 분들 보면 에이, 야, 패스, 패스 안 준다고 욕하고 뭐라 하고, 가만히 서서 패스를 받는데 어떻게 줄 수가 있어요, 우리 팀이. 내가 이렇게 서서 받으면 뒤에 수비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럼 패스 주는 사람 입장에서 내가 주려고 해도 뒤에서 짱을 보고 있기 때문에 패스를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터치를 많이 못하고 패스를 내가 공을 많이 못 받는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움직임들, 내가 볼을 받을 준비가 돼야지 볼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기본적으로 이 동작하고 안 주면 또 벌려서 받고, 또 안 주면 돌아서 뛰고, 또 안으로도 파고, 이런 움직임들을 알고 계셔야 돼요.
이번에는 제가 볼이 없을 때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이 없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입력이에요. 입력을 왜 해야 되냐? 내가 볼이 없을 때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볼이 이렇게 막 진행되고 있어. 내가 뭐 미드필더고 여기가 뭐 센터백, 오른쪽 백, 왼쪽 백 뭐 이런 식이에요. 근데 내가 볼을 받기 전에 해야 될 행동들이 있어요. 왜냐면 볼을 받기 전에 해야 될 행동들은 항상 이동하면 같이 움직이고, 이동하면 또 빌드업하고 이동하면 같이 움직이면서 계속 주위를 찾는 거예요. 주위를 계속 주위를 살피고 입력을 시키는 거예요. 내가 볼을 받으면 저 사람한테 줘야 되겠다, 이런 입력. 근데 나한테 올 수 있는 각이 됐어. 그러면 패스를 달라고 해. 이미 입력이 된 거예요. 저기로 가려고. 그러면 볼을 받고 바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공을 잘 찰 수가 있어요. 내가 공을 잡고 어딜 줄지 생각하면 이미 늦는 거예요. 공을 받기 전에 내가 없을 때 이동을 하면서 주위 살피고, 여기 포워드도 있네, 여기 윙도 있네, 항상 입력해두고 볼이 오는 거 바로 논스톱으로 주던지, 아니면 아까처럼 움직이면서 받아서 반대 전환하던지, 이런 식이에요. 자, 볼이 진행될 때 이동하고 주위 살피고 계속 찾고 이동하고 하다가 기회 됐어. 에이! 바로 논스톱으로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입력하는 거를 습관을 들이면 이거를 10명, 필드 플레이어 10명이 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패스가 얼마나 잘 돌아가겠어요. 패스가 오면은, 헤이! 패스 오면은 내가 입력한 대로 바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도 말했듯이 패스 오면은 이런 멋진 드리블을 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볼이 오면은 바로 그냥 바로 나가는 거예요. 바로. 그리고 또 접근하고 또 찾아야 돼. 또 헤이, 또 받고 또 받아주고 또 이동하고, 이동하면서 계속 여기 포워드 있고 계속 윙 찾는 거예요. 그럼 또 받고, 항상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스킬이 늘 수가 있어요. 선수처럼 공을 잘 찰 필요는 없어요. 이런 게임 운영 방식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재밌게 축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다양한 포지션 경험을 했지만 주 포지션인 센터백 입장에서 가장 무서운 공격수는 어떤 공격수일까요? 빠른 사람? 힘 좋은 사람? 기술 좋은 사람? 아니에요. 그런 선수들은 축구는 단체 스포츠이기 때문에 조직적으로 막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가장 무서운 공격수는 움직임이 좋은 공격수였어요. 그러니까 수비 입장에서는 움직임이 좋은 공격수를 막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만큼 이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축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투레 5분 축구였습니다.